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에 현안내 다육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지금 7시가 안 된 시각이에요. 제가 옥상에 올라왔답니다. 오늘은요, 제가 크게 확 질렀습니다. <laughs> 질렀어요. 제가 유명한 유튜버님 아시죠? 꽃보다 다육님. 그분이 구매하셨던 묵둥이 인터넷 특가 해가지고 11종에 3만원 그래서 두 박스를 사셨다고 하셨잖아요. 저도 그래서 그 영상 보고요. 저도 한번 접속을 해서 구매를 하려고 시도를 몇 번 했었는데 실패를 했어요. 근데 실패를 했는데 금요일 저녁인가 그냥 우연치 않게 들어가 봤는데 아이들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한 7종? 5만원의 특가도 있었고요. 3만원의 특가도 한 4가지 정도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재빠르게, 그게 순식간에 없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일일이 좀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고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좀 다른 아이도 좀 살펴보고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다른 아이가 쏙쏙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많던 아이가 몇 개 안 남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순간 이때 아니면 구매하지 못할 것 같아서 구매를 해서 제가 다른 분들 구매하시려고 했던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데 제가 그래서 두 박스 11, 11에서 저도 22개를 장바구니에 담아서 구매를 재빠르게 했습니다. 해서 금요일이니까 도착이 월요일날 배송이 시작이 돼서요. 어제 도착을 했는데 제가 어제 집에 가져와서 사무실에서 받았어요. 그래서 집에 가져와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진짜 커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한번 볼까요? <laughs> 이렇게 쌓여 있어요. <laughs> 휴지를 엄청 많이 사용을 하셨던가 아니면 아이가 크든가 둘 중에 하나겠죠. 여기 하나 있고 저 밑에 또 한 박스, 제가 박스는 가져오지 않고 이렇게 풀어서 아이들만 가져왔거든요. 같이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하나하나 풀어서 보여드리고요. 두 박스 다 풀어서 보여드리기엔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나눠서 1, 2부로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묵둥이 아이들 같이 볼까요?
한번 풀어볼게요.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걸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시는지 정말 존경합니다. <laughs> 첫 번째 아이, 이게 맥켄토시라고 써있네요. 맥켄토시. 맥켄토시고요. 11종의 특가로 해서 그분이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맞더라고요. 그렇게 11종 올려놓은 거 찾아가지고 제가 정말 포장을 어마어마하게 <laughs> 화장지를 이렇게 싸주셨네요. 일단 제가요, 이렇게 한 아이 보여드리고요. 나머지 아이들은 겉에 있는 화장지 좀 벗기고 안에 있는 아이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겉껍질을 다 벗기고 조금만 풀면 볼 수 있는 상태로 다 정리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 한번 볼까요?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불면서 조금 보이는 실루의 외관 있잖아요. 보면서 깜짝 놀랐답니다. 세상에. <laughs> 이 아이는 비비안입니다. 비비안. 비비안인데요. 사이즈 한번 보시겠어요? 와, 대박입니다. 왜 이렇게 커요? 와, 전 비비안 처음 봤거든요. 세상에, 왜 목대 한번 보시겠어요? 목대. 사이즈 대박입니다. 그리고 묵은 아이가 맞아요. 얼마 안 된 애기가 아니고요. 거기서 몇 년 동안 키우고 관리를 해주었던 아이들 맞는 것 같아요. 와, 세상에 이런 아이를 진짜 특가 맞네요. 정말 그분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비비안이라는 아이 봤고요. 이 아이도 거기에는 이름이 좀 나중에 적어주신다고 써놨더라고요. 안 써 있어서 여기 아이 옆에다 이렇게 이름표를 넣어주셨어요. 이 아이는 블루 엘프. 블루 엘프입니다. 블루 엘프인데 이 아이는 머리수가 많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블루 엘프입니다. 이 아이는 묵둥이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정도 아이면 괜찮은 가격에 득템을 하는 것 같고요. 블루 엘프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마리아네요. 드디어 마리아. 제가 이 마리아 때문에 <laughs> 마리아 있는 아이로 골라왔거든요. 한번 볼게요.
와, 괜찮네요. 마리아 철화인데요. 오, 마리아 철화. 이 정도 아이면 정말 10,000원 정도 되는 그런 아이인데, 와, 너무 좋습니다. 와, 아이도 건강하고 여기 쌩얼도 있네요. 쌩얼. 그다음 이쪽에는 철화. 예쁩니다. 예뻐요. 예쁘고요. 정말 너무 이 아이를 사기 위해서 제가 수십 번을 들락날락 거렸거든요. 근데 항상 없었어요. 근데 운 좋게 금요일날 저녁에는 이제 올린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사장님께서. 지금 우연치 않게 제가 그 시간에 들어가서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와, 정말 좋네요. 이렇게 트윈베리고요. 사이즈 좋고 여기 목대 좋고 아이 얼굴 건강하고 여기 자구도 두 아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쪽에도 있네요. 이쪽에도 자구가 있어요. 와, <laughs> 예쁩니다. 와, 예쁘네요. 진짜. 이 아이 건강한 아이로 이렇게 득템을 할 수가 있었네요. 좋다. <laughs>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언박싱을 하는 거라 목소리가 좀 아직 잠겨 있어요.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이 아이는 샴페인이요. 딱 보니까 제가 알겠더라고요. 샴페인. 이 아이도 이렇게 목대가 좀 굵고 하엽이 떼어주고 해야 되겠네요. 뿌리 활착 시켜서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얼굴도 예쁩니다. 사이즈도 적정 사이즈. <laughs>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아이, 이 아이는 여기 이름표 있네요. 바이올렛 퀸입니다. 바이올렛 퀸. 와, 이 아이도 이렇게 건강한 아이. 자구도 이렇게 달려있네요. 바이오 퀸 제가 하나 있어요. 있는데, 되게 예쁘네요. 보라색으로 나중에 키우면 물들이고 좀 굳히면 보라색 물듬으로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바이올렛 퀸 예뻐요. 예뻐요. 너무 좋네요. <laughs> 이렇게 그분 덕분에 득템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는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찾아도 없더라고요. 이 아이는 좀 큰 아이예요. 미인 종류 아이 같고요. 맥킨토시인가?
네, 맞네요. 이 아이가 맥킨토시라는 아이. 이 아이도 그 구성 특가 11종에 속해 있는 아이였습니다. 목대 굵고요. 예쁘네요. 미인 아이, 미인 종류의 아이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신문지에 이렇게 싸놓고 그 다음에 화장지로 이렇게 했더라고요. 오, 라울입니다. 라울. 라울도 이렇게 큰 아이가 그 안에 속해 있었어요. 특가 11종. 라울 이쁘네요. 사이즈도 크고. 라울. 라울은 봐도 봐도 안 질려요. <laughs> 저 몇 개 있지만 계속 데려오고 싶은 아이가 라울입니다. 와, 라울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라울도 특가로 11종 안에 속해 있었고요. 이 아이 어떻게 놓지? 잠깐만요. 흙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흙 좀 봐. <laughs> 흙. 쓸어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뭘까요? 오, 할로윈. 할로윈도 있었어요. 할로윈 철화네요. 할로윈 철화. 예쁘네요. 목대도 있고 굵고. 이렇게 할로윈 철화는 이렇게 생긴 처음 보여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예쁘네요. 이렇게 생겼구나. <laughs> 목대도 있고, 작은 아이는 아니네요. 이 아이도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와, 너무 좋다. 진짜. 그분 말씀대로 대박입니다. 대박. 이렇게 싼 가격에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이런 걸 발견하셨는지 참 대단하세요. 이 아이는 캐시미어. 캐시미어 철화도 있었어요. 거기 맞아요. 철화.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보라색으로. 제가 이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잘 안 키워봤는데 이번 기회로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와, 사이즈 목대 예쁘네요. 예뻐요. <laughs> 네, 철화, 캐시미어, 그 다음에 여기 이 아이는 아이스 에어님 속에 아이스 금 같아요. 아이스 에이지금? 그런 종류. 이름표가 안 들어있네요. 아이스 금이네. 맞네요. 아이스 금 여기 있네요. 이름표. 여기 아이스 금. 이 아이도 에어니움 속에 아이스 금입니다. 철화입니다. 야, 철화 맞죠? 야, 큽니다. 사이즈. 이 아이들, 에어니움 속 아이들을 제가 연구, 공부, 정보, 탐색 <laughs> 모두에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기회로 이 아이들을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아, 예쁩니다. 와, 이게 금인가 봐요. 노란 줄무늬 가장자리로, 잎 가장자리로 있는 요런 게 금이라고 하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도 잘, 제가 이 에어니움 속의 아이들은 잘 접해보지를 못해서요. 제가 여러분들 지식 검색 많이 해가지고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박스에 있는 마지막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레리완 속 해리왓슨 금이네. 와, 이 아이도 금이네, 금. 해리왓슨 금? 해리왓슨은 들어봤는데 해리왓슨 금은 처음 봤어요. 와, 근데 부러졌네, 이 아이는 <laughs> 여기. 아, 이 아이가 옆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팔 벌려 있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아이 이렇게 부러졌네요. 옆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묵둥이에요. 애기가 아니에요. 목대 보세요. 네, 해리왓슨 금입니다. 와, 이쁘다. 예쁘죠? 이렇게 큰 아이를 11개 이렇게 모아서 모둠으로 3만원에 이렇게 득템을 하게 되었네요. 지금 한 박스는 이렇게 해서 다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2부로 해서 제가 그 다음 영상으로 2부 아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2부 아이들은 제가 보니까 더 대박인 것 같아요. <laughs> 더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이들 11종 인터넷 특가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할로윈 에오니엄 속 세 가지가 있었고요. 해리 왓슨, 이렇게 라울까지 이렇게 제가 인터넷 특가로 11종을 구매한 언박싱 다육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현안내 다육 옥상에서 보여드렸고요. 2부로 언박싱 계속 이어질게요. 계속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